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 댓글을 확인하다가
타이탄 카메라맨.
저도 타카맨 추천해용.
마침 이런 댓글이 있어서 바로 검색해서 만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하 신레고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것은 스키비디 토일렛의 타이탄 중 하나를 만들어봤는데요. 그럼 바로 보시죠. 네, 바로 이 스키비디 토일렛에 나오는 타이탄 카메라맨이고요. 자, 그럼 한번 설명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검은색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네, 제작 시간은 대략 한 일 일 정도 걸렸고요. 부품 수는 한, 아니, 팔백 피스 정도 이하 될 것 같고요. 작품명은 레고 스키비디 토일렛 타이탄 카메라맨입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무기 빼고 관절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색깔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요. 머리 쪽은 흰색으로 최대한 표현을 해줬고요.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몸통 쪽에 있는 이런 아이언맨 아크 원자로 같은 이런 원, 이런 핵로랑 왼쪽 팔에 있는 무기, 총 같은 게, 기관총 같은 게 하나 더 달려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제트팩 같이 날개 같은 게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무릎도 이렇게 굽혀지고요. 발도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됩니다. 크기를 한번 미니 피규어와 비교를 해보자면 한 이 정도 스케일입니다. 이쪽에다 두고 보면 한 이 정도 스케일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벌어지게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살짝 오므린 게 예뻐가지고 이런 식으로 최대한 기본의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오므려 주었고요. 그리고 팔 부분은 관절이 조금 잘 안 움직이긴 할 텐데 이 어깨 장갑을 이런 식으로 벗기고 올릴 수가 있어요. 여기 어깨 쪽은 불관절로 되어 있거든요. 불관절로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엑스포스 관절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구부릴 수 있고요. 근데 이게 아쉬운 점이 불관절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만 구부릴 수 있고 이렇게는 못 구부리는 게 아쉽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타이탄 카메라맨에 따봉하고 있는 그런 게 있어요. 그것도 한번 포즈로 만들어 보면 따봉 할 수 있는 포즈가 반대쪽도 물론 따봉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엄지 올릴 수 있거든요. 또 얼굴 디테일인데요. 얼굴 디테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망원경 부품을 활용해서 디테일 살려주었습니다. 이쪽 기관총 같은 경우도 망원경이에요. 그 다음에 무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를 보면은 약간 망치 같은 느낌인 것 같아서 망치 느낌을 주려고 원형 브릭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여기 쪽 보시면은 스타워즈나 그런 거 보면은 미사일 나가는 거 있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부품도 이런 식으로 돌릴 수 있게 만들어줘서 원하면은 띄워가지고 날릴 수 있을 겁니다.
여기 클리어 부품도 양옆에 달아주었고요. 네, 이렇게 오늘은 레고로 만든 스키비디 토일렛에 나오는 타이탄 카메라맨을 리뷰해봤는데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이상 신레고였습니다. 그럼 바이바이.